전원을 끈 상태에서 가운데 버튼을 위로 젖히고 전원 버튼을 삼 초간 길게 누르면 삑 소리와 함께 테스트라는 메뉴가 나옵니다. 첫 번째 메뉴에서 확인 버튼을 누르고 시스템으로 들어가면 백십에서 영까지 카운트 다운됩니다. 영이 되면 OK 문구가 나타납니다. 가운데 버튼을 누르고 메뉴를 빠져나옵니다. 전원이 강제 종료되고 전원이 다시 켜지면 제품이 초기 설정 상태로 돌아갑니다. 재설정 후 사용하시면 됩니다.